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Redis Docker 컨테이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dis는 메모리에 기억하는 메모리를 사용하는 데이터베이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어서 캐시 서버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자, docker하고 run하고 마이너스 d 이런 식으로 할 때 이 슬래시 옵션은 이렇게 c 땡땡 슬래시 Windows command cmd 상에서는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블유에스엘로 해서 우분투 환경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해야 요게 먹힙니다. 먹히는데, 자, 지난 영상까지 해서 볼륨을 미리 생성을 하고 docker 이런 식으로 생성을 한 다음에 요거를 붙이는 작업을 했는데, 이번에는 좀 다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docker run에다가 아, 없는 그 볼륨명을 지정을 하고 컨테이너를 생성할 때 자동으로 볼륨이 생성되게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서버 그 컨테이너 이름을 이번에는 지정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포트, 어, Redis는 포트가 육삼칠구가 기본 포트니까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볼륨을 없는 볼륨명을 이렇게 지정을 하면 자동으로 생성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컨테이너 안에서 어, 데이터가 저장되는 위치는 슬래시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백그라운드로 실행을 하겠다는 거고, Redis 이미지를 가져오겠다는 거고, 여기서 엔터 하면 바로 사용이 당연히 가능하고요. 추가적인 설정을 하나 더 하자면 이렇게 하면은 메모리에 그 컨테이너가 지워져 가지고 새로 올라왔을 때 그동안에 뭐 어떤 쌓였던 그런 데이터들, 그런 것들이 다 날아가게 되는데, 그거를 갖다가 하드디스크에 저장, 그 볼륨에 저장해 놨다가 그게 이제 컨테이너가 새로 실행되면 자동으로 적재되게끔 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이렇게 해두면은 데이터 연속, 영속성이 확보된다는 장점이 있죠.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걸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뭐 빼면은 비밀번호 없이 사용을 하는 거고요. 자, 생성이 됐습니다. docker ps 해보면 이런 식으로 컨테이너가 생성이 되고요. 혹시 이런 데서 append 이런 데서 오류가 나면은 컨테이너가 docker ps 했을 때 이렇게 올라오지 않고 exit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나오, 어, 조회가 가능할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docker 음, logs 해서 로그를 보고 여기에 로그에 있는 내용을 보고 확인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걸 보고 아, 오타가 있었구나 라는 걸 파악하고 컨테이너를 다시 지우고 다시 실행을 하면 되죠. 자, 생성이 됐으면 도커 컨테이너 어, Redis Docker 컨테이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docker exec 그리고 마이너스 it 그 다음에 redis 서버라고 이름을 정해 놨으니까 그 컨테이너 이름을 쓰면 되고 아니면 아이디를 입력을 해도 됩니다. 컨테이너 아이디요. 그 다음에 여기서 bash 하면 bash shell로 들어가고 거기에서 어, Redis 클라이언트 환경으로 진입을 또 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하고 redis 클리라고 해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는데 한 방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도 있죠. 이렇게 두 번씩 빠져나와야 되겠죠. exit. 이런 경우에는 redis 클리라고 하면은 그 단계를 바이패스하고 바로 이렇게 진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 방에 나올 수가 있죠. 자, 여기서 비밀번호를 설정을 했기 때문에 바로 사용을 안 되고요. 오스에서 비밀번호를 맞춰줘야 됩니다. 아, 오케이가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죠. 홍, 길, 동, get name 하면 이런 식으로 가져오게 되죠. set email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고요. get email, get name 이런 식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exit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컨테이너를 아예 제거를 했다가 똑같이 그와 같이 생성을 하면은 이 name과 이 이메일 값이 그대로 올라와서 바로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렇지만 그때 아까 말씀드렸던 그 append only 그 옵션을 사용하지 않으면 요게 이제 컨테이너를 아예 지워서 새로 올리면은 그 내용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 차이가 있다는 것 알아주시고요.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